여러분 안녕하세요, 루시루나입니다. 그래서 치즈 대문 같은 거를 소개해볼 건데 저부터 시작할게요. 얘들아 나오렴. 먼저 얘부터. 어저께 사, 산 거예요. 이거 뭐야? 어저께 산 거? 어머, 너 왜 안 나오니? 얘는 약간 양이, 적, 양이 적어요. 갑자기 양이 적어졌, 적어졌거든요. 이런 거고요. 네. 이건 무슨 맛이 무슨 뭐지? 이거 모르겠어요. 저도. 일단 얘는 이제 투명 액계고요. 네, 이거 진짜 이뻐요. 진짜 이쁘거든요. 이쁘지 않나요? 이 이름은 포도예요. 포도. 포도인데 아직 이름은 안 지었어요. 하면 연하게 나오네요. 진짜 예뻐요. 아이고, 왜 머리카락이. 내가 물이랑 약간 똑같은 느낌인데 이게 물이 아니에요. 일단 이런 액계고요. 액계보다 치즈 재료 같은데. 아이고, 조심 조심 조심. 진짜 아, 됐다. 묻은 데 없겠지? 그다음에 이거 이제 이거 이거 아닌가? 아, 이거다. 이렇게요. 이거는 이제 제 이건 이름을 지었어요. 이거는 이름은 바다예요. 바다 투명 액계예요. 근데 아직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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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는데 손, 손에 못 내요. 잘 그렇게 먹지 않지만 우와, 특히 진짜 짱이에요. 근데 차가워요. 흐르기.
다음 이제 그 다음 액계예요. 그다음 액계는 이제 복숭아 액계인데요. 아이고 아이고, 이 액계예요. 우와, 아, 얘도 만만치가 않고 예쁩니다. 다 예뻐요. 차가워요. 냄새도 지독하지만 느낌은 좋답니다. 그리고 이거 한번 사보세요. 문구점에 팔아요. 얘가 오렌지도 있고 뭐 이상한 뭐 초록 색깔도 있고 그렇게 등등 있어요. 아, 내 손 지금 얼어버릴 것 같아. 이게 근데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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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일 물이 안 나와요. 이게 제일 느낌이 좋아요. 이게 이것도 안 차갑고 따뜻하고 냄새도 잘 안 나고 물도 안, 물도 안 묻고 그런 느낌. 이게 제일 좋지만 다른 액계들도 좋답니다. 합쳐서 이 액계랑 그다음 다른 액계 합쳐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이거 아니고 여섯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일곱 개예요. 이렇게 이렇게 다섯, 여섯, 일곱. 왜 일곱 개지? 아, 나 여섯 개인 줄 알았는데. 또 이렇게 있습니다. 이거는 이 통에 있던 걸 여기다 넣고, 이건 제가 수제로 만든 액계예요. 이게 당근, 이거 수박 액계, 이거는 볶아tum 액계, 이거는 포도 액계, 이거는 바다 액계, 이거는 복숭아 액계, 이거는 틈 액계예요. 여러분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아니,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안녕!